잘 부탁드립니다.
이대로 종료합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
네, 턴 받겠습니다.
네.
들어갈게요.
코비?
에네렐.
아직도 코비를 써? 부룩이라는 좋은 카드가 있는데?
이네.
브룩은 모자랍니다.
5천 리드하겠습니다.
도전 내리고 종료하겠습니다.
턴 마치겠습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
아, 에네렐?
5천 리드.
알겠습니다.
해발랄 내가 뭐가 필요한 거야?
브룩이 내가 오란 때마다 들어와주지 않는다고.
남이를 찾아.
네, 받겠습니다.
5천 리더.
필요 없어요.
남이를 찾으면 된다고.
연패 나오겠습니다. 종료하겠습니다.
KO.
턴 받겠습니다.
아 몰라, 8,000 리더 할게.
네.
네.
뭐 하냐고.
생각하지 마. 이대로 종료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5천 리드하겠습니다.
얘를 때려줘도 되는 애네일인가?
그렇답니다.
때려줘도 되는 애네일인가?
와.
5000 리드하겠습니다.
응.
찾아갔습니다.
아닌가?
때려가지고.
아닌 에넬인가?
동영상에서 슬라이어 내리겠습니다.
5천 리더해보겠습니다.
네, 알아보겠습니다.
턴 넘겼습니다.
이거 없습니다.
리더 효과 사용해서 5타만 내리겠습니다. 4000 펭귄하고 레스트 돈 2개 추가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7천 리더.
종료하겠습니다.
조르주랑 레이즈맥스 내리고 턴 마치겠습니다.
종료합니다.
네, 받겠습니다.
루시아 너무 약한데?
아, 로키루크 사라짐. KO 시켜줘.
이조 나오면서 슬라이어 진행할게요. 7,000 리더 해보겠습니다.
어?
레이징 맥스 케어하겠습니다.
을
종료하겠습니다.
뭐야?
하나라도 사르라고
5장.
2000 하겠습니다.
보냈더니
자, 이대로 종료합니다.
애쉬 없어.
턴 받겠습니다.
네.
슬라이어.
아, 그럴까 생각다.
1400.
역시.
확인하지.
모든 등장하고 게다치 기동 메인으로 게다치 지정하겠습니다.
필요 없네.
네.
번.
150 몇 장 남으셨죠?
티본도 KO가 달렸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8장.
아니, 하고.
나 형 혹시 팀은 남는 거 있어요?
테레 딱 4장 있어.
라붐.
테레 딱 4장 있어.
네, 5천 받겠습니다.
까비.
<laughs> 불살 가져옵니다. 5천 리더.
벌써 나오겠습니다.
네.
이게 두 개 진행할게요.
아, 이거 좋았었는데.
5,000 리더 해보겠습니다.
이거 치우시면 바로 로리아 나옵니다.
슬라이어 등장하겠습니다.
17,000 해보겠습니다.
뭐, 안 나왔잖아.
기동 메인으로 3분 굴리고
슬레이어로 반박하겠습니다.
이대로 종료합니다.
게다치 밑으로 보내고
네.
네.
등장하는 카드는
종료합니다.
안 때리고.
5,000이다. 팀.
바인딩 당하겠습니다.
걸렸다.
네.
등장 효과로 레스트 존 추가합니다.
머리 아프네.
안 돼.
의미가 없긴 하지.
9,000 사용해.
7000 리드 하겠습니다.
7,000이죠.
7000 리더 하겠습니다.
맞겠습니다.
이것 거절하고 사무라이
해봐서
왜 시켜?
부르고 받겠습니다.
<laughs>
7000 리드.
아, 블록합니다.
아니, 1이야.
엔드.
죽진 않아.
2,000 1000으로 가보겠습니다.
맞춰? 말해? 말해. 턴 마치겠습니다.
너 7포부터잖아.
네, 잘 맞겠습니다.
네.
5천 리더하겠습니다.
슈로 쓰라고.
대상 설립하겠습니다.
없어요, 패. <laughs> 쓰고 싶다고.
비나하겠습니다.
Oh my god.
테임하겠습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
안 돼.
턴 맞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이거 아닌데? 아우션 야마토?
왜 이렇게 자꾸
리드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5000 리더해보겠습니다.
1000,
스탠다부터 사용하겠습니다.
1000 카운트 하겠습니다.
자, 팩토리 마이너스 1.
아.
히든 필요하고 키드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네.
팩토리 아니, 팩토리 마이너스 4.
모든 효과로 호디존스 내리겠습니다.
이야.
5000 호디존스 하겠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2000 야마토.
네, 종료하겠습니다.
KO 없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래도 9천 야마토는 좀 선 넘지.
오.
KO.
굳이 굳이.
종료합니다.
네.
님 패가
한 장이요.
어디 7천만?
스파이어 등장하겠습니다.
네.
이 브룩 못 치우시면은 다 죽입니다.
못 치우긴 해.
사실 야마토는 못 죽입니다.
6천 효과는 아니죠.
아니, 오른쪽에서 아이스에이지 나와주겠지.
이대로 턴 마치겠습니다.
9천 킨데킬러 하겠습니다.
네, 잘 맞겠습니다.
네, 죽겠습니다.
모모노스케 내리고 정리합니다.
네.
5천이다.
맞습니다. 열의 지옥 피했고.
6천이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스파이 케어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
1만 나와도.
턴 받겠습니다.
네.
5000 리드 하겠습니다.
카운터 하겠습니다.
5000 리드 하겠습니다.
아닌데. 블록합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있어야 되긴 해. 리더로 가야겠어.
나왔나?
야마토 가겠습니다.
5천 리더해보겠습니다.
저는 맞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킨나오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붙이면 야마토가 죽고.
사용하겠습니다.
셋이만 보면
조로조로 받겠습니다. 키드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어디다 붙일 거냐고. 그냥 나와서 붙인 다음에 리더 치는 게 맞지 않아?
네?
리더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야마토 붙이고 리더 치는 게 맞지 않아? 야마토 때리, 에이스 때릴 것도 아니고 그걸 왜 리더한테 다 붙이는데.
아, 에이스 때릴라 했죠.
아, 말 싫어하시려 했는데 무슨 소리야.
슬라이언 그리고 종료하겠습니다.
손해잖아 너무.
그쵸. 일단 6개를
어.
리더하면서
조로조로 등장하고 턴 마치겠습니다.
알아서 9,000.
네, 종료하겠습니다.
아니, 9개를 붙여. 이번 턴에 내지 마.
5000 더블 어택 리더하겠습니다. 너무 약하나? 만원페이 치고 너무 약하나?
7000 리더 하겠습니다.
사무라인가 그것도 쓰는 거 같아요.
맞아요.
턴 종료하겠습니다.
네.
필요 없습니다.
코디를 그 턴에 내렸으면 안 되는데.
라이프 아래로 올리겠습니다.
안 내리면 사실 할 게 없었어.
아래, 아래, 아래.
네, 아래로
아, 광석 개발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종료하겠습니다.
와.
맞겠습니다.
개 털리는 줄 알았네.
7, 2.
보여줬더니.
내려가 버릴 거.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민되네.
왜요?
아, 이게 8탄 당시에는 자루키가 쓰레기다 보니까 도플을 해야 될지.
분명히. 어떤 트리거였길래.
도플도 8탄만 나왔을 때는 쓰레기예요.
네, 그때도 쓰레기였는데. 근데 뭐 자루키보단 낫잖아요.
5천 리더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숙련도 쌓는 느낌으로.
천천히 해도 되지 않을까? 어차피
로우 살아있으면
네.
만
쌀먹하면 되고.
네?
그때 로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기라.
네.
12,000.
근데 이제 질려서 못하겠어. 진짜 몇 탄 때부터 한 거야 도대체.
초창기 때부터 하셔가지고
비스트가 4탄 때 나왔나요?
4.5탄이요.
4.5탄이었나요?
네.
그때부터 하고 있으니까 못하겠더라고요.
2000 종료하겠습니다.
조별인데.
너 에이스 되게 못 치우잖아.
저는
지금 현재
그러니까
하나하나 올려놓는 거
그러면
네 대를 때려야 된다는
좋아해가지고.
8장인가요?
거죠?
7장인가요?
8장입니다.
조로는 오래 재밌었거든요.
8장이요.
근데 로우는 재미가 너무 없어.
그러니까 네 대를 때려야 된다.
5대.
오히려 조로보다 로우가 좀 어떻게 하는 거는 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는 짓은 사실 똑같거든요.
시라우시까지 5대를 때려야 된다. 그러니까 7호랑 때리고 속공을 2대를 내야 된다.
우리 조로 또 똑같긴 하네.
로우가 지금 한 명도 없어요, 저는.
흑색 입장에서 시라오시가 진짜
아, 그래요?
네?
아, 여기 로우 있어요.
완전 각이야?
5천 리더?
아하.
플레이어 집가만 맨날
어,
플레이 가면
32명인데
등장하고
그렇죠.
저랑
시라우시 안 나와야죠?
1등
민호님만 하고
5천 리더.
알겠습니다.
등장 효과 여기 두 개 하겠습니다.
여기 두 개.
8.5탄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두 개. 네네네네.
아.
언제 뜬다고 얘기가 나오면
아하.
어,
이 악물고
7,000리더.
내 효과더라.
버티기라도 하겠는데.
오케이,
괜찮지.
문제도 빨리 공개해야 되지.
네.
아, 그치.
네.
자, 버리고
7,000 리더.
아, 초록물 또 있어, 진짜.
그리고 버리고 뭐 하는 머리야.
또 있어?
추루케이 하면 돼?
네?
네.
에바, 에바,
더 놀자.
이거 키드킬러 잡으셔야죠, 이건.
킬 등장하고 1펜 돌리고 등장
5천 브루
네?
효과 쓰겠습니다.
만키킬 만키킬
네? 네?
만리다. 내가 모래야 졌다.
고민 좀요. 맞을게요.
엔드.
트릭 없습니다.
아이씨, 버릴게요.
네.
쓱.
버릴게요.
아, 내 디장에 키키를 다 써버렸네.
이게 모래로 나오면 되지.
5,000 리더.
참.
와, 수요.
레이즈 버리겠습니다.
네.
<laughs> 11,000 리더.
이대로 턴 마치겠습니다.
네, 안 받겠습니다.
수요.
자, 잘해볼까요?
종료합니다.
핑크형 하겠습니다.
아니, 얘가 뭐야 이게.
응?
카타쿠리 야마토 에이스 에이스
6200.
8,000, 8,000.
에이스는
모래야 KO.
그래요.
맞아보겠습니다.
까지 계속 5천 브루 만킬 킬러.
6200 하겠습니다.
5,000.
아, 이거 결국 죽여야 되네.
9,000 버리겠습니다.
만리더.
6,000, 7,000, 8,000, 9,000, 만,
8000.
맞아보겠습니다. 트리가 없습니다.
만.
6200 하겠습니다.
야.
다음으로.
맞아보겠습니다.
네.
트리가 없습니다.
종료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정상인데.
3000 해보면
얘는 방금 나온 거죠?
네.
아, 그래서 잘 가져간 줄
6000 리더하면서 대상 모리아
들고 가겠습니다.
네.
없으면
5,000 리더 해보겠습니다.
모리아 마무리하겠습니다.
5000.
턴 넘기겠습니다.
적색이랑 스택이 너무 안 맞아.
트리가 나오면 그냥 죽는 거야, 난.
맞아요.
<laughs>
빨리 새 리더를 주든가.
아, 죄송합니다.
효과는 좋은데.
5000 맞아보겠습니다.
근데 갖고 효과가 나쁜 건 아닌데.
가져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6장
닙
아,
모리아.
5,000 리더요.
1000 하겠습니다.
야, 화려한 거 봐라. 이제 히나 같은 거 들어갈 때가 아니야.
없으면 7코 넘는 걸 못 간다.
어? 헤르메포를 넣어, 헤르메포.
키드킬러 등장하겠습니다.
네.
헤르메포 넣어도 좀.
7,000 리더 하겠습니다.
헤르메포는
7000.
레베카로 등장을 못 시킨다고요.
7000 3000으로 가겠습니다.
어우, 예쁘다. 따뜻하게. 뭐야, 컵이 3장인데?
어?
컵이 4장인데?
내장인가요?
아이, 아이, 이런 덱에 사고는 어떻게 3장이야. 야, 이거 그냥 고려 덱이잖아.
기동메인으로 3장 돌리고
야, 야이씨.
해장이라뇨, 내장입니다.
이런 덱에도 지는 로우가 있다?
플랑베 돌리고 키드킬러 등장하겠습니다.
아이씨.
7,000 리드하겠습니다.
이해했어. 이래야 내가 이쁜 덱이다. 야이씨.
핸드 지금 혹시 괜찮으시죠?
이 할 말 많은데? <laughs> 이거 두 장씩 들어가 있는 거 봐.
맞겠습니다.
내장이 다 들어갔습니다, 적세.
리드해 마시겠습니다.
네.
야,
6,000 리드하면서 드로우 하겠습니다.
타시기가 더 나을 것 같은데. 티본보다.
대상 하겠습니다.
이것도 예뻐서 단 거잖아, 너.
아, 서운형 쪽 위치를
타시기가 아니라.
뭔 근식이요, 패도 없는.
아, 네네. 2000 맞겠습니다.
오케이.
7,000 리드하고 어택 시 효과로 1장 추가하겠습니다.
아, 이거에 지면 반성해야 돼, 타시기에.
뭐야, 무서워.
6,000 리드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그냥 덱 땄으면 진짜 비싸겠네.
또, 와.
한 200 나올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었어요.
200 나올걸요, 진짜?
7,000 리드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laughs> 아, 카운터리스가.
대상 하겠습니다.
아.
와, 겨우 이겼다.